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수요일 변함없이 성탄을 맞이하는 묵상의 자리에 올라오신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주님의 풍성한 사랑과 은혜가 오늘도 여러분들의 삶의 모든 자리에 가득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며 묵상을 시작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은혜를 덧입고자 말씀 앞에 올라와 묵상을 진행합니다. 우리 모두에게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셔서 나누는 모든 묵상을 통하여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그 음성을 마음에 새기고 삶의 모든 자리에서 믿음으로 실천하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될 수 있도록 복내려 주옵소서. 다른 것 기대하지 아니하고 주님을 기대합니다. 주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예수님을 예배하길 거부하는 자들에게는 예수님이 골칫거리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을 반대하며 또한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을 반대하죠. 이것은 마태복음의 주요 요점은 아니지만 복음서에서 뚜렷이 부각되는 주제입니다. 마태복음의 이야기 중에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예배하길 거부하는 두 부류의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첫 번째 부류는 예수님에 대해 별 신경을 쓰지 않는 사람들이죠. 그들에게 예수님은 별것 아닌 존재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바로 그런 태도를 보였죠. 마태복음 이 장 사 절을 보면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묻자 그들은 왕의 질문에 대답한 후 그냥 일상으로 돌아가 버립니다. 당시 일어나고 있는 일이 얼마나 큰 일인지 감안해 볼 때 그들의 무관심은 어처구니가 없죠.
마태복음 이 장 삼 절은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말합니다. 다시 말해 그때 이미 메시아 탄생에 관한 소문이 돌았다는 것이죠. 그런데도 대제사장들은 수수방관할 뿐입니다. 그들은 왜 동방박사들과 함께 예수님에게 경배하러 가지 않았을까요? 그들은 그저 관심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아들을 찾아뵙고 예배하는데 아무런 열정이 없었습니다. 예수님을 예배하길 거부하는 두 번째 부류는 예수님 때문에 자신의 지위를 위협받는 사람들입니다. 헤롯 왕이 이에 해당되어지죠. 그는 너무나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죽이려고 비책을 강구하고 대량 학살도 마다하지 않죠. 오늘날에도 그리스도와 그분의 예배자들은 무관심과 적개심이라는 두 부류의 반대 세력에 직면하게 됩니다. 저는 우리가 이 두 그룹 중 어느 곳에도 속해 있지 않기를, 어떤 영향력도 받지 않기를 바라며 소원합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들 이번 성탄절을 기다림에 화려함 가운데 바쁘고 분주해지는 여러 분위기들 속에서 마음의 중심이 예수님을 향해 깊이 집중하며 어떤 불이익이 있을지라도 끝까지 메시아이신 예수님 앞에 열정 다해 기쁨으로 예배하는 예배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소원합니다.